아니, 여기는 어디지? 자, 이곳은 어딜까요? 이곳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남동에 있는 메추리섬입니다. 수도권에서 멀지 않은 거리예요. 인천에서도 1시간이면 올 수 있는 거리고요. 이렇게 잠시 이렇게 보면은 바다입니다. 메추리 섬이라고 이렇게 불려지는 섬이고요. 아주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섬이거든요. 지도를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입구에서 들어올 때도 어촌계를 지나서 오기 때문에 여기가 과연 들어가는 곳인가 들어가지 말라는 곳인가 하는 그런 헷갈리게 하는 위치가 몇 군데 있어요. 그곳을 지나서 끝까지 들어오게 되면은 이곳에 오게 되는데, 지금 저희는 섬 중간에 차를 세워놓고 1박을 했습니다. 저 앞쪽으로 쭉 가서 좌측으로 딱 꺾이면은 저 산 보이죠? 시작하는 부분이라고 해야겠죠? 그쪽에가 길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저 원래 목적지는 거기까지였는데 밤이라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도 괜찮아서 중간에 세웠어요. 중간에 세웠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해가 가시죠? 한참 들어옵니다. 이번 주 저희 차박지입니다. 날씨가 흐려서 어제는 비가 왔고 오늘은 아직까지는 흐려요. 아침이라. 이따 낮에 더 자세히 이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걸어서 왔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섬입니다. 그런데 쓰레기 섬이었습니다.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깨끗한 곳에서 힐링을 하고자 왔을 텐데 결과적으로는 쓰레기장에서 힐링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은 쓰레기장에서 힐링을 하시고 계신가요?
화장실이 있어요? 잠겨 있어요. 사용을 못하는 겁니다. 잠겨 있습니다. 입구, 두 번째 입구예요, 여기가. 이렇게 보면은 과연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 것인가 이렇게 고민을 하죠, 처음 오신 분들은. 그래서 이 경고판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안내판이에요. 예, 수영하지 말라. 예, 낚시는 어디 가나 금지니까. 예, 말 그대로 갯벌에 내려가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여긴 또 이렇게 문을 열어놨는데 뒤에 써 있는 거 보니까 사유지라고 하네요. 개방을 해준 건가 봐. 저렇게 놔두면 누구 보고 치라고 저렇게 다 갖다 버리는 거야? 모르겠네. 에휴.